안녕하세요. 영금정 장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병점이라 그래가지고 어떤 이렇게 막 몸 안에 병이 있거나 이럴 때 그 무속인 선생님들은 그걸 또 이렇게 어, 영안으로 이렇게 뭐 보신다고 이렇게 그러더라고요.
음, 네. 응. 그치, 화경으로 보지, 우리는.
예. 혹시 어떤 이런 병점을 보신 어떤 이런 사례가 있으시거나 그런 일이 있나요?
아, 그럼요, 많죠.
음, 네네.
어, 굉장히 많아서 진짜 몰라셨다가 이제 점사로 알려드려가지고 가보니 이렇게 된 경우도 있고, 초기에 막 발견해갖고 고치신 분들 꽤 많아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사례를 있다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친정 어머니 이제 사례부터 얘기를 해드릴게.
네네. 네.
이제 저희 어머니도 이제 암이셨거든. 이제 몰랐지, 아무도 몰랐어.
어,
근데 어느 날 자식기도를 딱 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갑자기 이놈아, 너희 엄마한테 빨리 가서 대수대명 치거라 이러시는 거야.
네. 음,
아니 왜 갑자기 대수대명을 치라 그러시지?
네.
기도하다. 어, 알았습니다. 이러고서 이제 그 다음날 전화했어, 엄마한테.
예,
엄마 이만저만해서 이러니까 빨리 속옷 준비하고 전화로 하니까 엄마가 응 알았어 해놨게 해놓자마자 이제 바로 그 다음날 이제 가지러 간 거야. 그리고 이제 가지고 와서 대수대명을 막 쳤어요. 내가 이제 선왕에 가서 풀어냈어, 안 좋은 거를.
예,
풀어내고 났는데 우리 엄마가 이제 그 다음날 전화가 온 거야.
예,
야, 나 이상하게 뱃속에서 꾸르륵 꾸르륵 소리가 난대.
예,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 몰라, 이상하게 뭐 먹은 것도 없는데 꾸르륵 꾸르륵 그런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엄마 그럼 빨리 병원에 가.
예,
그러고 있지 말까.
예,
응 알았어 가야지 이러는 거야. 아니 그러고 있지만 빨리빨리 가시라고. 그 엄마 가실 건 가셔야 돼.
예.
내가 이제 이렇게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도 마, 마찬가지예요.
그쵸.
가실 거는 가시고 신령에서 알려주는 건 알려, 알려주지만 병까지 낫게 한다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건 인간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러고서 병원을 빨리 가라는데 엄마가 조금 이제 더듬거렸어. 그 다음날 됐더니 엄마가 또 전화가 온 거야. 야 너무 소리가 커서 우리 조카 이름을 대면서 할머니 빨리 병원에 가봐 가봐 그랬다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소리를 버럭 질렀지 엄마한테. 지금 뭐하고 계시냐고. 이제 그 할머니가 이제 그런 거겠지.
예.
빨리 가라고 병원에. 그랬더니 이제 알았어 하고 이제 가다면 가신 거야. 근데 내가 막 불안해. 마음이 막 불안해갖고 괜찮겠지, 아무 일 없지 할머니 걱정하지 마라. 죽진 않는다 걱정하지 마라. 자꾸 할머니가 그러시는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전화가 왔어. 오빠한테 놀래지 마라 그러는 거야. 놀래지 마라 하니까 더 놀래. 놀래 왜 왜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그쵸. 예.
그랬더니 엄마 암이야. 털썩 주저앉아서 막 울었어 내가. 그랬더니 하, 다행히 또 병원에 갔는데 삼 기인 거야. 일기가 초기가 일기, 초기 일기인데 이 기에서 삼 기로 넘어가는 중이었던 거야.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은 뭐, 그쵸.
큰일 날 뻔했어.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그런데 세상에 내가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진짜로 할머니 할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울었어 내가. 그걸 안 알려줬으면 우리 엄마 조금만 늦었으면 정말 큰일 난 거야.
음.
사기까지는 가망이 없는 거야.
그쵸.
어, 근데 다행히도 이만했대. 잘라낸 게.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바람에 또 우리 오빠까지 또 이렇게 검사를 또 엄마가 그러니까 야 병원에서 검사를 해봅시다. 그래.
예.
우리 오빠까지 검사를 했는데 우리 오빠까지 또 대장암 초기로 나온 거야.
아, 진짜요? 아.
아, 두 사람은 살린 거잖아요.
아.
그게 또 아무도 모른다 그러더라고. 그 대장암이나 이런 직장암, 췌장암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른대요.
음. 그쵸.
그래서 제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살린 예가 있어요.
음.
저부터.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일반인 우리 이제 상담 오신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병점으로 봐서 살린 분들이 있습니다. 어, 살린 분들이 있고.
어, 예, 선생님 그런 쪽에 좀 잘 보시나 봐요.
글쎄 뭐 다른 선생님들도 잘 보겠죠. 유난히 특히 병점 잘 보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뭐 내가 뭐 그 정도로 잘 본다기 보기는 좀 그렇고 뭐 그때그때 영으로 탁 떠서 딱 볼 수가 있으니까 뭐 그저 아주 못 본다고 보지는 않고 뭐 그냥 <laughs>
하여튼 그렇게 참 어, 신기한 일이네요.
응, 음, 음.
그렇게 또, 또, 아, 어, 그 실력이 또 알려주시니까.
아, 난 진짜 그랬었어요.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상담 오시는 분들도 순간에 딱 볼 때 어떤 게 딱 그 사람 지병에 들어오면 딱 오는 게 있고 나한테 몸으로 또 오는 게 있어. 그분이 안 좋은 부분이 나한테 오는 거가 있거든요.
음,
그럴 때 또 알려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죠, 뭐.
음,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이제 제자님들이 산에 다니고 뭐 하면서 영검을 받아서 이렇게 상담도 해드리고 병점도 봐드리고 뭣도 봐드리고 하잖아요. 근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병점은 봐주고 이런 게 안 좋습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거 아픈 거를 고쳐주지는 못해요.
음,
물론 약간의 도움을 줄 수는 있어요.
네네,
어떤 비방으로 대수대명을 하면서 그래서 약간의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 고쳐주지는 못하니까 그 인, 인간에서 사람으로서 이, 일반 병원에 가서 할 수 있는 상담이나 그런 거는 치료는 하셔야 됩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